중학교 때부터 났었던 것 같아요.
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화장도 막 두껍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드름이 막 한두 개씩 올라오더라고요.
Propionibacterium acnes?
이런 게 제 얼굴에 균이 있다는 건가요?
너무 징그러운데 이거.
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, 아, 이렇구나.
네, 제가 이 제품 저 제품 굉장히 많이 써봤었거든요. 거의 효과를 보지 못했어가지고 이 정도 비누로 뭐 효과 보겠어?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
근데 이 비누 사용하기 전에 제가 항상 이중세안 했었거든요.
여드름이랑 홍조가 많이 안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.
근데 이 비누는 한 번에 다 클렌징이 속 당김 없이 정말 촉촉하게 사용했어요. 이런 큰 여드름이 하나둘씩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만족했어요.